최근에 나온 책 중에서 그 생각이 너무 많은 30살에게 이런 제목의 책이 있는데요. 그 책 표지에 보면은 이제 저자 이름이 김은주라는 분인데, 이 김은주라는 저자 이름이 나오고 그 옆에 이제 괄호하고 구글 수석 디자이너 이렇게 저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제목 그 위에 보면은 25년간 세계 최고의 인재들과 일하며 배운 것들, 이런 부제를 달고 있습니다. 그 뭐 딱 표지만 봐도 이 저자가 뭐 대단한 분처럼 느껴집니다. 실제로 25년 동안 삼성전자에서 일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일하고 퀄컴 등을 거쳐가지고 이제 구글의 수석 디자이너 자리까지 왔으니까 뭐 성공한 직장인이라 이렇게 말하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얼마나 부러운 그런 경력을 갖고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런 화려한 모든 직장인들이 다 참 부러워할 것 같은 경력을 가진 이 저자인데요. 이 책을 딱 펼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 가면증후군이라는 심리학 용어가 나옵니다. 저자가 구글에 입사한 이후에 겪어야 했던 그 마음고생, 말로 다 할 수 없는 스트레스, 이게 이제 심리적으로 얼마나 위축되었는지 이 가면증후군이라는 마음의 병을 앓았다는 겁니다. 가면증후군을 그 지식백과사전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신의 성공이 노력이 아니라 순전히 운으로 얻어졌다 생각하고 지금껏 주변 사람들을 속여왔다고 생각하면서 불안해하는 심리 상태. 막 겉보기에 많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부러워하는 그 길을 걸어갔는데 본인은 지금 극심한 스트레스로 이게 다 가짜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곧 실력이 이제 들통나가지고 이제 쫓겨날 것이다, 이런 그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뭐 불면증에 시달리고요. 심지어는 그 회의 같은 거 하기 전에 회의가 시작될 때까지 화장실에 숨어 있고 주차장으로 가가지고 자기 차에서 내리지를 않고 이런 증상에 시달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스트레스 받는 분 다 아시지만 이제 폭식하고요. 지금 막 일이 산더미처럼 밀려 있는데 일은 안 하고 계속 인터넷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에 쫓겨가지고 결과물이 좋게 나오지 않으니까 또 그런 자기가 너무 밉고 너무 한심하고 이런 병든 상태가 1년 동안 지속이 됐다는 겁니다. 그렇죠. 외국인으로서 언어도 짧고 문화도 익숙하지 않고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나, 그게 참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책에서 더 흥미로웠던 건 그 다음 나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제 그런 너무 극심한 스트레스를 겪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힘들었는데, 어느 날인가에 그 마음을 이제 그 구글 직원들 내부에 무슨 이메일 뭐 소통하는 데가 있나 봅니다. 거기다가 자기 동료들한테 이제 그런 글을 써 보낸 겁니다. 나는 우물안 개구리다. 우물안 개구리가 되지 말자고 미국까지 왔는데 나는 이 넓은 바다에 떠 있는 작은 섬 안에 더 작은 우물 속에서 살고 있었다. 그러면서 자기가 겪었던 마음고생들을 이제 쭉 피력을 했는데, 근데 여러분, 그 이메일을 직원들한테 보냈더니 놀라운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 메일이 직원들 사이에 막 너무 빠르게 퍼져나가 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막 사람들한테 이제 연락이 오는데 그 글을 읽고 나도 울었다. 너무 공감이 된다. 내가 당신 글을 읽고 너무 많이 위로를 받았다. 막 이런 글들이 막 쇄도를 했다는 겁니다. 제가 그 책을 보면서요, 아니 뭐 이 언어가 짧고 또 문화가 낯선 곳에서 힘들어하는 이 한국분 이 저자의 그런 열등감과 마음의 고통은 이해가 되는데, 아니 그 미국 사람, 자기 나라에서 사는 세계적인 그 똑똑한 사람들이 다 모인다는 그건 직원들도 이런 극심한 스트레스에 빠져 있다는 게 뭘 의미하는가. 그래서 그 책의 저자가 그걸 보고 놀라가지고 딱 한 줄 이런 글을 표현합니다. 다들 똑똑하고 잘나 보이던 그들도 나처럼 숨죽인 채 상처받으며 자신과 열심히 싸우는 중이었구나. 그래서 그 소제목 중에 나 혼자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이 소제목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이 책을 보면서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베스트셀러가 됐던 피로사회라는 그 책을 기억하실 겁니다. 독일에 있는 그 철학자가 쓴 책인데요. 그 책이 주장하는 게 딱 한 포인트 아닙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 사회는 성과사회다, 그렇게 이름을 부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그 사회에 나와 그 권위주의 시절에 그 사회는 규율 사회인데, 이제 21세기가 돼서 규율 사회가 변해서 성과 사회가 되었다. 그리고 이전에 겪었던 규율 사회는 권위적인 목소리로 이거 하지 마, 이거 하면 안 돼, 이런 그 권위적이고 강압적인 규율이 이 규율 사회의 특징이라면, 성과 사회는 이런 억압적인 분위기가 아니라 뭐든지 할 수 있다, 이 긍정을 강조하고 굉장히 낙관적인 이런 것들이 강조되는 사회라는 겁니다. 겉보기에 훨씬 좋아졌죠. 이 억압하고 강압하는 게 아니라 니도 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무한 긍정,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성과 사회인데, 근데 이 성과 사회가 가진 함정이 뭐냐? 이 긍정의 과잉을 강조한다. 이 책의 표현이 그렇습니다. 긍정의 과잉. 그래서 이 긍정의 과잉을 가지고 이 스스로를 착취하고 혹사시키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예전에 규율 사회가 타인에 의해 가지고 혹사당하는 그런 특징을 가진 사회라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성과 사회는 스스로를 혹사하고 스스로를 착취하는 시스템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다. 그래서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규율 사회의 부정성은 광인과 범죄자를 낳는 것이라면, 성과 사회는 우울증 환자와 낙오자를 만들어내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한마디로 무한 경쟁의 장으로 몰고 가서 막 그냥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엄청나게 혹사시킨다는 겁니다. 앞에서 제가 언급해드렸던 구글 직원, 막 온 세상 사람들이 다 성공한 사람이라고 부러워하는 그 구글 직원들이 사실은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외국인, 뭐 미국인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 유명하고 좋은 회사면 회사일수록 이런 시스템으로 가기 때문에 모든 직원들이 다 견딜 수 없는 스트레스 속에 빠져 있는 것이다. 그게 그 책에서 제가 알게 된 내용 아닙니까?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요, 지금 세계보건기구에서 이 탈진, 무기력, 이 번아웃, 이게 지금 국제 질병으로 분류가 됐다는 이 탈진, 이 병이랍니다. 병. 오늘 우리 시대에. 제가 지난 여름 그 몇 주 동안에 이런 것들을 묵상한 이유는 사실 오늘 본문 때문에 이제 이런 책들도 구하고 묵상했는데요. 정말 이 여름 휴가 동안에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역자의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렇게 스스로를 끊임없이 소진하게 만들고 스스로를 착취하고 혹사시키는 이런 시스템 속에 빠져있는 우리 성도님들인데, 하나님, 이번 휴가 기간 동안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저는 알아요. 이 기도가 별로 응답이 없다는 걸요. 너무나 여기에 지금 이 시스템에 얽매여 있는 그 현대인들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런 이야기하는 거 들으셨을 거예요. 쉬어도 쉰 것 같지가 않다. 자도 잔 것 같지가 않다. 그래서 제가 본문을 묵상하면서 이 책을 읽고 방향이 전환되다가 제 마음에 이번 여름에 계속 묵상되어졌던 말씀이 시편 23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시작하는 시편 23편의 2절이 제 마음에 이렇게 그 좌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휴가 갔다 와가지고 이 휴가 갔다 왔는데 쉬었는데 쉰 것 같지가 않다. 푹 잤는데 잔 것 같지가 않다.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가 찾아야 될 진정한 대안이 2절에 있는 주님의 쉼으로 인도하심이라는 거예요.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2절 말씀이 왜 대안인가? 이 2절은 3절을 낳기 때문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부분은 영어 성경으로 보니까 Restore my soul, 이 한마디가 제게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Restore, 뭐 이 단어 중학교 때 다 배운 거 아닙니까? 회복시키다, 복구하다.
세상 직장이 휴가 주어서 회복시키지 못하는 것을 우리 주님은 회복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삶에 찌들리고 지쳐있는 우리 인생 입장에서 여러분, 주님이 인도하시는 또 주님께서 가이드해 주시는 그 쉼과 회복의 자리로 가야 된다. 딱 3주 전인데요. 제가 이렇게 간증하는 건 이제 다 괜찮아졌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제 두려움이 찾아온 겁니다. 이뭐 조금 이게 뭐 좀 과장된 말인지 모르지만요, 일시적인 그 패닉이 온 거예요. 너무 두려운 겁니다. 일만성도 파송 운동 이거 괜히 해가지고 이 성도들에게 괴롭히는 결과를 가져오는 거 아닌가. 그래서 딱 3주 전 주일, 하루 전 토요일 날 막 머리가 막 깨질 듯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설교 준비를 이제 마무리 정리를 해야 되는 토요일 오후에 막 아파, 막 진짜 머리가 너무 심하게 아픈 겁니다. 그 설교 뭐 준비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데. 그리고는 이제 새벽 2시에 이제 마음이 불안하니까 새벽 2시 좀 지나서 이제 눈이 떠졌는데 여전히 막 머리가 계속 아프니까 이 설교 마무리가 잘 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는 3주 전 이 자리에서 제가 이제 일부 예배를 인도하고, 그리고는 사실은요 비상회의를 소집해서 2부 설교를 제가 못했습니다. 3부는 내가 좀 쉬었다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랬는데 3부도 못했습니다. 제 19년 목회 중에 설교 딱 한 번 한 건 그 3주 전 주일이 그 유일한 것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집으로 일찍 돌아와서도 계속 머리가 너무 아프고 마음의 두려움이 막 계속 밀려오는 겁니다. 이제 일만성도 파송 운동, 드림센터 사회화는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내가 이거 쓸데없는 짓을 하는 거 아니냐고, 이 괜히 이런 거 뭐 다른 대형교회 목사들은 나보다 덜 똑똑해가지고 일만성도 파송 운동 같은 거 안 하겠냐고, 어차피 되지도 않는 걸 내가 지금 이걸 지금 꺼내놓고 우리 성도들을 지금 이렇게 괴로움과 고통의 자리로 몰고 가는 거 아니냐는 두려움이 막 너무너무 저를 괴롭혔습니다. 그 상세한 뭐 간증은 또 언젠가 기회가 있을지 모르지만요, 여러분 저는요 이 지난 3주 전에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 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두려움으로 시작한 지난 3주였는데요, 그 3주 동안에 하나님이 저를 만져주신 거는 이루 말로 다 못합니다. 먼저 정서적으로 저를 만져주시더라고요. 이 과정만 설명해도 뭐 오늘 설교 이걸로 다 채울 수 있습니다. 마음의 번뇌를 없애주는 그 선명한 그림을 그려주는 거거든요. 일만성도 파송 운동 선언한 걸 후회한다고?
네가 후회한다고 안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후회 안 한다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해야 되는 일을 이 시대에 너 같은 목사에게 맡겨준 사명이기 때문에 그런 거 갖고 갈등하지 마라. 사람이요, 이게 내가 안 할 걸 괜히 했나? 이게 사람을 뭐 엄청 힘들게 만드는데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만져주신 여러 가지 정서적인 치유는 이루 말로 다 못합니다. 지금 아직 일만성도 파송운동 시작도 안 했는데 무슨 근거로 지금 이런 두려움에 빠졌느냐고. 그러면서 찬양으로 저를 만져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일만성도 파송 운동에 제가 그 이전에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대안을 막 주시는데요. 이제 여러분 한 8월 한 넷째 주, 다섯째 주부터 드림센터에 대한 거하고 일만성도 파송 운동에 지난 여름에 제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많은 인사이트들을 이제 곧 이제 나누게 될 것이에요. 저는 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게 뭐냐, 머리가 깨질 듯이 아픈, 그리고 두려움이 물밀듯 밀려오는 그 순간에도 이쪽 한편에서는 여전히 제가 경험했던 하나님 반드시 쉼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다, 반드시 대안을 주신다, 반드시 거기에 무슨 빨간 약 바르고 그냥 미봉하시는 게 아니라 근원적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런 마음의 확신과 마음의 두려움이 두 개가 같이 가지는 거거든요. 이번에 그걸 또 경험한 거거든요. 오늘 여러분 휴가 다녀왔는데도 쉰 것 같지가 않고, 잠을 자도 잔 것 같지가 않고, 제가 경험했던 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마음의 부담감, 구글 그 무슨 유명한 그런 저자가 경험했다고 하는 가면증후군으로 나 이게 다 가짜야, 나 이거 들통날 거야, 그러니까 이런 마음의 고통으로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시편 23편을 묵상하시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지쳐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영혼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시고 그 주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저는 늘 우리를 쉼과 회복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 그래서 지난 3주 동안에 저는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또 외우는 말씀이지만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쉬어도 쉰 것 같지 않고 휴가를 다녀와도 여전히 하나도 좋아진 것 같지 않은 현실 속에서 주님의 이 말씀이 오늘 예배 가운데 여러분의 내면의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